자, 이제 예제를 봅시다. 현재 가치 에스 제로가 백팔십억 원이고 그 다음에 시그마는 영 점 일, 델타 T 시간 간격은 일. 음, 여기 R은 어, 무위, 무위, 무위험 할인율, risk free rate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어, 무위험 할인율이 육이고 육 퍼센트, K는 백오십, T는 오. 그래서 T가 오이기 때문에 어, 여기 엑셀을 보면은 어, 영부터 시작해서 일, 이, 삼, 사, 오 해서 어, 이렇게 쭉 오까지 확장을 한 모델로 여러분들이 구축을 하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이때 옵션 가치를 어떻게 구하냐? 어, 정답부터 일단 보면 이게 육십구가 나와요. 육십구. 음. 우리의 목적은 이 육십구를 구하는 겁니다. 이 육십구를 이항 옵션을 통해서 구할 수도 있고요. 지금 이제 쭉 구해보면은 이 육십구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근데 블랙숄즈 모델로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수학적인 그 구조를 보면은 지금 이 식 삼 다시 십오를 보면은 도저히 이 엑셀의 이와 같은 어떤 형태하고는 상관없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 그게 이제 콜옵션 공식으로 이제 나오는데 이 콜옵션으로 해서 앞에 동일한 문제를 풀게 되면은 이 경우에도 어, 육십구 점 공오가 나와요. 음, 뭐 소수점짜리 제외하면은 아주 그냥 똑같이 나옵니다. 신기하죠? 그래서 블랙숄즈 모델이 위대한 거예요. 노벨상을 탈 정도로 위대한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는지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우선 이 엑셀의 어, 구조를 설명을 하면은요. 이 각각의 노드가 있고요. 그래서 에스 제로에서 시작을 해서 그 다음 기에 상승, 또 그 다음 기에 상승, 계속 상승하는 노드, 상승했다가 하락했다가 상승했다가 상승했다가 상승하는 노드, 뭐 이런 식으로 각각의 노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노드 박스 위에 내가 여기 숫자로 해놓은 게 어, 기초자산의 가격을 나타내요. 가치를. 그래서 어, 초기에는 기초자산의 가치 에스 제로가 백팔십이라고 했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백팔십이 백구십팔 점 구삼이 되는 이유는 뭐냐면은 백팔십에다가 상승폭인 U를 곱했기 때문이에요. 오케이? 그 다음에 두 번 상승하게 되면은 또 U가 한 번 더 들어가는 거죠. 지금 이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상승했다가 하락한 거죠. 또는 하락했다가 상승한 것. 그래서 지금 이 공식은 씨 십사, 즉 상승에다가 이 전 단계에 백육십이 점 팔칠을 했는데, 즉 하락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상승한 거를 어, 공식에다가 이 엑셀 공식에다가 썼는데, 상승했다가 하락을 해도 지금 어, 이 백팔십이 되죠. 예를 들어서 여기서 한번 봅시다.
예를 들어 이게 상승한 거고요. 그 다음에 하락, 이렇게 해도 백팔십이 나오죠. 동일해요. 예. 자, 그래서 이 각 노드에 어, 위에 있는 숫자들은 기초자산의 가치를 나타내요. 가치들이 쭉 흐르는 그 형태를 보여주는 게 지금 이 어, 추리 형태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음영으로 처리된 게 뭐냐면은 옵션 가치입니다. 그래서 이 backward로 계산을 한다고 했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보면은 어, terminal period가 이제 오가 되죠. 그래서 제일 끝단에서부터 계산을 하는 겁니다. 이게 공식을 보면 어떻게 돼요? 아까 봤던 어, 바로 이 공식에 해당하는 겁니다. 마지막 단에. 그래서 어, 케이투가 뭡니까? 어, 이 에스 제로 유 파이브에 해당하는 거죠. 그게 이구육 점 칠칠이고 거기에 초기 투자비 백오십을 뺀 겁니다. 매몰 비용으로서. 그래서 영과 비교하는 것이 되겠고요. 이것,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백사십이 점 구칠 어, 에스 제로 유 포 디에 해당하는 수치 빼기 투자비 K, 그거를 어, 영과 비교하는 콜 옵션 구조가 되겠어요. 밑에 하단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동일한 방식으로. 지금 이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계속 하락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초자산의 가치가 백구 점 일팔이에요. 그래서 백구 점 일팔에 비용 백오십을 제하니까는 이거는 음수가 되어서 영이 되는 거죠. 옵션의 가치는. 자, 그러면 이제 backward로 해서 그 다음 기 티 마이너스 원으로 옵니다. 그때 어떻게 된다? 이 공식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 식 삼 다시 일. 지금 어, 엑셀에 뭐 복잡한 이 공식이 어떻게 되냐면은, 자, 한번 봅시다. 씨사가 뭡니까? 씨사가 상승할 확률이죠. 그래서 상승할, 만일에 P의 확률로 상승을 하게 되면은 이 옵션을 행사할 수 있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이 밑에 옵션을 행사할 수 있는 확률은 일 마이너스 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P의 확률로 상승했을 경우에 콜 옵션의 가치, 일 마이너스 피의 확률로 하락했을 경우에 콜 옵션의 가치, 그거를 해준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그 exponential이 들어간 게 뭐냐면은 티 마이너스 원 시점에서 우리가 음, 이 티 마이너스 원 시점에서 t로 이행을 했을 때 한기 미래이기 때문에 그 한기 미래에 대한 가치를 현재 가치화 해준 게 이제 이 이 마이너스 어, r이 되겠어요. 뭐 이 마이너스 r에 곱하기 일이죠. 왜 일 년만 차이가 나는 거니까.
예, 지금 표기상은 이제 그냥 일을 어, 편의상 제외해 준 거겠고요. 그거하고 이제 뭐를 비교한다? 티 마이너스 원에서 옵션을 행사했었을 때 그게 이제 여기 공식에 있어요. 아이 포가 뭐죠? 티 마이너스 원의 에스 제로 유 포의 가치, 즉 이육팔 점 오삼에서 비용, 매몰 비용 백오십을 빼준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공식이 의미하는 바가 뭐냐? 삼 다시 일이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은 티 마이너스 원에서 옵션을 행사할 거냐, 아니면은 그 다음 기로 가가지고 그때 옵션 행사를 결정을 할 것인가 하는 거예요. 당연히 만일에 이제 티 마이너스 원에서의 가치가 더 크다고 한다면은 어, 그 다음 기로 이행할 필요 없이 이제 여기서 옵션을 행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어, 조금 복잡하게 보이지만 어쨌든 방식은 굉장히 간단해요. 이 엑셀로 이 각각의 간격들을 잘 등분, 등분을 잘 하면은 한번 공식을 만들어서 이 공식을 그냥 카피, 그 다음에 밑에 paste 하면은, 자, 예를 들어서 여기 봅시다. 밑에 하단, 밑에 하단 보면은 어떻게 돼요? P의 확률로, 자, 이거 보기 전에 보면은 설명을 보면은 어, 여기 칠십팔 점 오구는 어떻게 해서 나오겠어요? P의 확률로 가격이 상승했을 때 콜 옵션의 가치와 또 일 마이너스 피의 확률로 가격이 하락했을 때 콜 옵션의 가치, 그게 이제 어, 첫 번째 항에 들어가는 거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교 대상으로 이야기하는 거는 티 마이너스 원에서 이 이백십구 점 팔오 빼기 백오십을 한 가치. 그래서 티 마이너스 원에서의 옵션 행사 가치, 아니면은 여기에서 그 다음 t로 갔을 때의 옵션의 행사 가치, 이 두 개를 비교를 해가지고 어, 의사결정을 하는 겁니다. 그게 이제 지금 어, 여기 식에서 의미하는 바예요. 이 엑셀상의 셀 공식입니다. 자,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한번 여러분들이 계산을 해 놓으면은 그냥 쭉 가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다 copy and paste, copy and paste 쭉 해가지고 해서 쭉 갔다, 쭉 갔다. 그러면은 이와 같은 옵션 가치 육십구가 나온다 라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 옵션 가치는 이 사업의 엔피브이, 엔피브이는 어떻게 되죠? 이게 이제 백팔십인데 백팔십은 피비이고 백팔십은 현재 가치고 백팔십은 피비이기 때문에 엔피브이는 피비 마이너스 K라서 백팔십 빼기 백오십은 삼십이죠. 그래서 고전적인 순현재 가치로 평가했을 때는 엔피브이는 삼십이지만은 옵션 가치를 포함을 하게 되면은 우리는 이 프로젝트의 가치를 육십구로 볼 수 있다 라고 이제 해석이 되는 겁니다. 자, 이항 옵션을 지금 이제 지금 오늘 이 예에서는 어, 엑셀로 여러분들이 보는 것을 봤고요. Matlab으로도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어, 관련 코드는 다음 페이지에 제공되어 있다. 어, 옵션 만기나 변동성 등 여러 모수를 기준으로 민감도 분석이 필요할 경우에는 엑셀보다는 Matlab이 작업하는 것이 훨씬 효율적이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 뭐 혹시 뭐 아마 Matlab을 어, 사용할 수 있다고 한다면 이 surf 함수는 쓰리디 그래프를 이용할 때 어, 많이 쓰는 거고요. 이게 이제 지금 이항 옵션, 어, 콜 옵션, 즉 투자 옵션에 해당하는 어, Matlab 코드입니다. 한번 볼까요? 어, 오케이. 어, 이게 이제 어, binomial 옵션 모델로 이 계산을 하는 건데 어, 콜 옵션 pricing을 하는 거고요. 아까 봤던 것처럼 기초자산의 가격 백팔십, 시그마는 영 점 일, 로는 영 점 영육, T는 오, K는 백오십, 디티는 일. 뭐 이게 U 계산하는 거, D, P 계산하는 거 아까 공식하고 똑같고요. 그래서 어, 루프문으로 돌려, 이 지금 아까 엑셀 같은 경우에는 엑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손으로 다 일일이 어, 복사해서 이렇게 육십구라는 걸 얻었어요. 그런데 어, 뭐 Matlab이라든지 아니면 파이썬이라든지 이런 프로그래밍에서는 어, do 루프문으로 해서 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그, 그 내용인데 요걸 한번 run을 해보면은 이게 지금 파이썬 어 내가 지금 이공일팔인데 잠깐만, 파이썬 이공일팔 지금 약간 좀 버그가 생겨서 이공일삼 어, 이공일삼. 자, 요거 한번 run을 해봅시다. 어떻게 돼? 아, 지금 내가 뭐를 지웠나? U하고 D를 여기 프로그래밍에서 지웠네. 카피하면서. 어. 그래서 아까 공식이 U는 어떻게 됐죠? U는 exponential에 어, 시그마 곱하기 square root의 델타 T였죠. 그죠? 어, 그 다음에 D는 원 over U. 자, run을 해보면은 어, 육십팔 점 구구, 즉 반올림에서 육십구가 나오죠. 그래서 여기 어, Matlab에서 TOC command가 뭐냐면은 이 프로그램을 한번 돌릴 때 소요되는 어, 초를 말해요. 영 점 영영이오 초가 걸렸다라는 거. 요거 한번 돌릴 때. 또 한번 돌려볼까요? 이번에는 영 점 영영영일이사. 이게 한번 돌릴 때마다 값은 뭐 똑같이 육십구가 나오는데 이게 약간 약간 달라지는 게 뭐냐면은 매번 돌릴 때 내 컴퓨터의 부하가 또 다를 수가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어, 생기는 겁니다. 어, 이건, 이거, 이거 화면은 또 왜 그래? 잠깐만요. 이게 뭐가, 어. 자, 다시 이제 설명하면은 요 매번 프로그래밍을 running할 때 어, 소요되는 시간이 어, second 단위가 약간 약간 바뀌죠. 그 이유가 뭐냐? 어, 아까 설명한 것처럼 내 컴퓨터에서 여러 가지 지금 뭐 인터넷에 액세스도 돼 있고 등등 뭐 이런 것 때문에 어, resource 쓰는 게 달라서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이런 초를 왜 계산하느냐? 이제 이 부분이 되게 재밌어요. 어, 뭐 동일하게 또 이제 우리가 블랙숄즈 모델도 이렇게 계산을 할 수 있거든요. Matlab으로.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뭐 이런 그 만일에 이제 어떤 프로젝트의 경제성을 평가할 때에는 뭐 영 점 영영일 초에 걸려 가지고 블랙숄즈를 계산을 하건 아니면 binomial 옵션으로 콜 옵션을 계산을 하건 큰 이슈는 없어요. 어, 근데 우리가 어, 뭐 금융시장에서 어, 주식 거래를 할 때 해당 그 주식에 대한 어, 옵션을 어, 거래를 한다. 그때 이제 이론적인 옵션 가치를 계산을 하려고 한다. 그럴 때에는 이런 어, 초 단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게다가 지금 이 프로그램에서는 이 시그마가 어, 영 점 일로 주어져 있잖아요. 근데 어, 실제 이제 우리가 금융시장에서 이런 시그마를 추정을 할 때에는 이 해당 주식의 시계열 자료를 보고 이 시그마를 추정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시계열 자료에서 그거를 이제 어, 그 시그마 변동성을 추정을 하고 추정한 값을 이 binomial 콜옵션 모델이든 아니면 블랙숄즈에든 집어넣어서 다시 이제 쭉 계산을 해서 어, 이 육십구를 구해야 되는 거예요. 그 경우에는 이 초 단위가 조금 더 어, 증가하겠죠. 근데 생각해 보세요. 우리나라에 수천 개의 주식 종목이 있고 뭐 미국에 어, 또 수만 개의 주식 종목이 있는데 그것에 대한 옵션 거래를 할 경우에 수천 수만 종은 대상은 아니란다 하더라도 백 개 정도의 옵션 상품에 대한 이론적 가치를 계산을 하려고 한다 할 때 어, 이게 빨리 계산이 돼야 돼요. 이게 이제 소위 뭡니까? High frequency trading 관련된 거죠. High frequency trading. 음? 에이치에프티, High Frequency Trading. 어, 요 파트로 오면은 난 너무 exciting한 게 예를 들어서 뭐 보이즈인데요. 예, 잠깐만요. 어, 그래서 이 Flashy Boys 이 책 여러분들 내가 꼭 권하는 책인데 경제학도로서 마이클 루이스라고 이제 어, 금융 쪽, 재무 쪽으로 해서 여러 베스트셀러를 쓴 작가고요. 그래서 이 소위 이제 그 high frequency trading을 하는 어, 젊은 친구들의 이야기들을 다룬 겁니다. 이 어, 이 high frequency trading은 영 점 영영영일 초의 어, 단위로 남들보다도 어, 더 빨리 정보를 받아서 영 점 영영영영일 초에 어, 더 빠른 속도로 어, 또 매도를 하는 뭐 이런 전략들을 구사하는 게 high frequency trading이에요. 그래서 이런 영 점 영영영일 초를 다루다 보니까는 아까 봤던 이 이런 계산 있죠. 영 점 영영영일 공육 초가 걸렸어요. 겨우 옵션 종목 한 종목을 계산하는데 영 점 영영영일이 걸린 거예요. 이거 상당히 느린 거예요. 만일에 백 개의 옵션 종목을 어 이렇게 Matlab을 통해 가지고 돌린다 할 때에는 이게 영 점 영영일이 될 수도 있고 또 그 이상이 될 수도 있거든요. 이제 이렇게 되면은 어 상당히 느린 겁니다. 그래서 high frequency trading의 세상에서는 그 영 점 영영일 초를 어떻게 더 줄이느냐 하는 그런 세, 치, 좀 치열한 그런 세상이고, 아, 그것과 관련해서 말 나온 김에 생각나는 게 그 책인데 제목이 어 제목이 이제 그 좀 그 quant에 대한 건데 어 잠깐만, 그 책은 내가 아까 찾아놨는데 어 그래서 지금 이 책인데 이게 quant, 인공지능 투자가 quant. 그래서 이런 책에서 이야기한 내용들이 보면은 재밌어요. 응? 뭐 몇 가지 좀 읽어주면은 어 그래, 그래픽카드 병렬 처리에 대한 내용도 있고요. 그래서 이번에 구입한 그래픽카드에는 코어가 사백팔십 개가 있다고 하더라고. 사백팔십 개씩 동시에 계산하면 우리가 거래하는 약 오만 개의 옵션을 계산하는 속도가 비약적으로 증가할 것 같아. 그래서 뭐 이런 일들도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뭐 응? 마이클 뭐 여기에 나오는 이야, 이 실제 이제 진짜 quant trader들의 이야기예요. 그래서 마이클, 데이터베이스에서 거래 알고리즘으로 읽을 때에는 어떤 라이브러리를 써야 하는지 알려줄래? 변동성 계산 부분 지연, 지연 시간이 너무 긴 것 같아. 좀 더 알고리즘 최적화를 할 수는 없을까? 변동성 계산 부분, 아까 시그마 있죠? 어, 그 계산하는 거예요. 응? 얼마나 재미있어요. 응.
제가 봤을 때 옵션팀은 속도 경쟁에만 신경을 써왔습니다. 예전에는 다른 회사보다 속도가 빨라 시장 점유율이 상당히 높았었죠. 하지만 속도 경쟁력이 점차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는 왜 그러냐면은 어, 거의 이제는 모든 회사들이 다 high frequency trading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요. 물론 이제 여기에서 좀 어, 예외적인 나라가 어, 우리나라입니다. 우리나라는 이 에이치에프티가 아주 어, retardation이 돼 있어요. 어? Retardation이 돼 있어요. 예, 얼마나 근데 세상은 많이 이렇게 바뀝니까? 응? 자, 이게 이제 나, 나는 이제 이 장면 읽을 때 아까 또 그리고 어, 마이클 루이스의 어, Flashy Boys 읽으면은 그냥 심장이 뛰는데 내가 뭐 조금만 더 젊으면은 이런 일들도 하고 싶은데 굉장히 이제 어, 우리가 하는 그런 금융공학적인 것, 어, 또 통계학 이런 부분들이 어, 현장에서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quant들의 그 오전 오전에 장이 열리기 전에 어떤 모습이냐 뭐 이런 거예요. 뭐 응? 백 번대 기초 알고리즘 로딩 완료, 이백 번대 알고리즘 구동 준비 중입니다. 뉴욕 거래소와의 연결 상태 체크 부탁드립니다. 라저, 뉴욕 거래소 연결 상태 양호, 시카고 선물 거래소 연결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체크 바랍니다. 이백십이 번 알고리즘이 계속 오류나고 있습니다. 시앙, 사람 이름을 말하죠. 시앙, 버그 로그를 읽어서 개장 전에 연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등등등등 거의 뭐 나사 분위기 같죠. 음. 자, 어쨌든 어 지금 이제 뭐 이런 경제성 평가에서는 우리가 뭐 영 점 영영영영일 초가 걸리건 영 점 일 초가 걸리건 큰 차이가 없어요. 어, 하지만 어, 실제 이제 quant의 세상에 가면은 이런 부분들이 어, 훨씬 더 어, 비약적으로 발달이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어, 오늘 오늘은 어, 이항 옵션 어, 계산하는 방법을 봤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특히 이제 콜 옵션을 봤고요. 동일한 방식으로 어, 풋 옵션, 어, 풋 옵션을 볼 수가 있어요. 어, 근데 요거는 다음 시간에 어, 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파우제는 해치지 않아요.